네, 안녕하세요. 애해끼입니다. 이번에는 커피토크라는 게임을 할 거고요. 어, 이거는 예전에 제가 그 받았다가 그 좀 한 이십 분 정도 해보다가 그 다른 게임 하느냐고 좀 중단이 돼가지고 아예 세이브, 세이브 파일 다 지워버리고 다시 하려고 하는데, 근데 뭐 지난번에도 세이브 파일을 제가 그냥 뭐 저장을 했긴 했었는데 한 이십 분? 이 정도밖에 데이터가 안 돼가지고 어차피 의미는 없어요. 어쨌든 좀 힐링을 하려고 힐링 게임인 커피토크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신규 프로필. 내 이름은 애해끼. 확인. 이천이십 년 시애틀. 꿈과 광기가 북적거리는 도시. 역사에 새겨진 건 오로지 종족 간의 대규모 전쟁뿐이었다. 모든 이들은 이제 각자의 이상을 꿈꾸지만 그러한 꿈들은 거론될 기회도 없이 짓밟힌다. 그럼에도 이 거리와 시대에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 엘프들은 숲을 떠나 신생기업을 설립했으며 드워프들은 동굴에서 나와 자동차 제국을 만들기 시작하였고 오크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해 도끼를 그만 거두고 컴퓨터를 사용하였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인간들은 그 속에서 살아간다. 여기는 주민들의 수많은 꿈과 이야기를 담고 있는 도시이다. 대부분의 이야기는 이야기되지 않았지만 말이다. 하지만 벽돌 건물의 나무 문 너머에서 위안을 찾는 자들도 있는 법. 그 위안을 찾는 자들은 음료수를 마시며 누군가의 기억에 남을 때까지 이야기를 한다. 도시 한 구석에 어느 카페가 있다. 태양이 잠들 때 개점하는 그 카페는 사람들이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다. 이 이야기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
안녕하... 아, 너구나. 안녕, 애기. 오늘 밤은 좀 어때? 평소랑 똑같아. 조용하지 뭐. 조금 문제가 있었지만 말이지. 그래? 무슨 일인데? 항상 재료를 사던 가게에서 배송 문제가 있었어. 그래서 가게에서 팔 음료의 재료를 거의 못 구했어. 아, 그거 큰일이네. 그래도 걱정 마. 아직 니, 너한테 줄 커피 한 잔 정도의 재료는 남아있어. 뭐 그거 다행이네. 어쨌든 빨리 준비해둘게. 네가 이 안 좋은 날의 첫 손님이야. 괜찮아. 천천히 해줘. 나는 편집자가 아니라 작가거든. 시간 잡아먹는 일은 익숙해. 또 슬럼프가 온 거야? 그 말대로야. 이번에는 뭘 쓰고 있는데? 내가 그때 말했던 계획인... 어, 잠깐만. 아, 말 잘라서 미안. 기계 준비가 끝났거든. 지금 트리플 샷 에스프레소로 줄까? 그래, 부탁할게. 제조법을 까먹었으면 휴대폰으로 확인하라고. 알겠지? 트리플 샷 에스프레소를 정말 마시고 싶어. 뭐 이거는 뭐 알아볼 필요는 없겠죠. 어차피 커피만 그냥 세 개 때려 부으면은. 에스프레소 제공하기. 트리플 샷 에스프레소 한 컵. 오늘 밤 유일한 손님을 위해 특별 제작된 커피야. 아, 향기 좋다. 그래, 바로 이 맛이야. 근데 우리 무슨 얘기 중이었지? 네가 뭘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그거였지? 내가 딱히 신문에 낼 단편을 쓰는 걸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말이야. 뭔가 더 큰 일을 하기에 적절한 시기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번엔 소설책인 거야? 응. 내가 혼자 끄적거릴 때는 정말 간단해 보이는데 말이지. 적어도 직장은 계속 다니고 있잖아. 실패해도 별일 없을 거야. <laughs> 내가 뭔가 잘못 말했어? 아니야, 네 말이 맞아. 진작에 그런 식으로 도전했어야 했는데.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너 이브닝 위스퍼의 모회사가 어딘지 알아? 지알에이 미디어 아니야? 맞아. 이 나라에서 가장 잘 나가는 출판사이기도 하지. 그래서 이런 절호의 기회가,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나는 그걸 움켜잡았다 이 말이지.
절호의 기회라니 무슨 소리야? 글쎄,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덩치 큰 남자랑 부딪혔거든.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 책을 어필하게 됐지. 어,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진심이야? 그래, 그건 멍청한 짓이었지. 그래서 반응은 어땠는데? 감사하게도 내가 쓴 글들을 본 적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내게 과제를 줬어. 내가 한 달 안에 초안을 제출하면 아는 사람이랑 연락을 해서 소설 출판사를 알아본 다음 출판 계약을 맺게 해주겠다는 거야. 그거 잘 됐네. 그럼 이브닝 위스퍼에는 어떻게 하게? 둘 다 처리할 시간이 있는 거야? 그게 문제야. 근무 시간 중 비밀리에 작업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신문 단편의 마감일을 못 지키고 있어. 이걸 부장이 알게 되면 난 잘릴지도 몰라. 아휴, 저런. 야, 그래도 초안을 작성할 기간이 한 달이나 있네. 그게 저번 주였어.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진척 상황은 어떤데? 그게 보니까 몇 글자 쓰지도 않았나 보네. 야, 너무하네. 그래도 조금은 썼다고. 구경해 볼 수 있을까? 어, 그, 그게 너무 별로라서 읽고 나서 그러니까 바로 전부 지워버렸어. 그래서 지금 한 글자도 없다고? 뭐 그런 셈이지. 길게 잡아도 이 주 안에는 끝내야 하는데 남은 한 주는 수정하고 마무리하는 데 써야 하고 말이야. 그래도 계획은 제대로 있네. 계획대로 잘 될진 모르지만 말이야. 나도 잘 아니까 그렇게 빈정거리지 마라. 그래서 오늘 여기에 온 거야. 뭔가 영감을 줄 만한 번뜩이는 게 있었으면 해서. 내가 쓴 단편 중에서 자랑할 만한 걸 여기서 많이 썼거든. 그래? 이곳이 도움이 됐다니 영광인데? 아, 잠깐만, 손님이 오나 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드시고 가시나요? 네, 부탁드립니다. 근데 뭘 주문할지 아직 못 정했어요. 추천 메뉴는 뭔가요? 어, 오늘 손님은 어떤 기분이신가요? 남자친구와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밤샐 생각은 없고요. 그러니까 커피는 아니겠네요. 그럼 코코아는 어때요? 지금 날씨에 딱 좋을 텐데. 괜찮은 생각이네요. 고마워요. 천만에요. 그럼 코코아 한 잔 부탁드릴게요.
어, 코코아는 뭐 당연히 코코아 파우더랑 그다음에 밀크. 어, 코코아를 더 해야 되나? 우유 코코아. 코코아 한 잔입니다. 고마워요. 따뜻하네요. 남자친구를 기다리고 계신다고요? 네, 곧 올 거예요. 축하해. 손님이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세 명이나 오게 됐네. 분명 너 혼자 팔 줄 알았어요. 이 부근에 한밤중에 여는 카페는 여기뿐이라. 한밤중에 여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 시간대면 거리가 텅텅 비었으니까요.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요. 밤에만 카페를 열면 장사는 좀 돼요? 전혀 안 되죠. 네, 전혀 안 돼요. 그럼 왜 저녁에 여는 건가요? 단순히 제가 좋아해서요. 게다가 한밤중에 따뜻한 음료를 마시고 싶어하는 사람도 언제가, 언제나 있는 법이고요. 흥미롭네요. 조금 실례되는 질문일지도 모르겠지만 어떻게 장사도 잘 안 되면서 이런 카페를 유지하는 건가요? 어, 그건 영업 비밀입니다. 애해끼 친구가 엄청 부자거든요. 그게 비밀이에요. 그런가요? 괜히 허풍 떠는 겁니다. 어떻게든 잘 지내는 친구니 애해끼 걱정은 마세요. 당분간 폐점할 일도 없을 테고요. 그러니 밤에 사람 만날 일 있으면 여기로 와요. 별나지만 조용하고 한밤중에 영업하는 좋은 가게예요. 폐점할 일이 없다니 그거 다행이네요. 그나저나 이곳 단골이신가 봐요? 사실 달리 갈 곳도 없었, 없거든요. 저는 밤에 카페에서 일을 하면 업무 효율이 오르는 작가라서요. 이 조건에 맞는 가게는 많지 않잖아요. 확실히 그러네요. 이래봬도 꽤 유명한 작가랍니다. 이브닝 위스퍼에서 단편을 찾아볼 수 있어요. 조용히 해. 와, 대단하네요. 어떤 글을 쓰시나요? 거리의 사람들에서 들은 이야기를 써요. 개인적이고 흥미롭고 희한한 이야기를요. 그들을 위해서 짧은 이야기를 쓰기도 하고요.
저 거기에 실린 소설을 좋아해요. 그 이야기를 전부 직접 쓰신 거예요? 뭐 그렇죠. 전부는 아니지만 거의 다 제가 썼어요. 어, 대단하네요. 그럼 오늘은 신작을 쓰려고 여기 온 건가요? 그럴 계획이었죠. 그런데 아직 주제도 정하지 못해서 말이죠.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어, 기다리게 해서 미안. 괜찮아. 이 사람들이랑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가 주문하시겠어요? 어, 절 놀라게 해줘요. 주문이 뭐 그래? 뭘, 뭘 주문할지 몰라서. 혹시 뭔가 좋아하는 거라도 있으신가요? 잠들지 않도록 쓴 걸 부탁, 부탁할게요. 우유도 조금 넣어주시고요. 어, 쓴 거니까 커피에다가 우유? 커피를 한번 더 넣자. 우유 커피? 여기 있습니다. 라떼 아트 같은 건 없나 보네요. 어, 아쉽네요. 뭐 그래도 맛은 좋네요. 어쨌든 일 때문에 정신이 없었어. 게다가 비까지 내려서. 괜찮아, 베일리스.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사람들이랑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었어. 아, 맞아. 자기소개를 아직 안 했었네. 전 베일리스예요. 아, 그러고 보니 나도 아직이었네. 제 이름은 로아예요. 반가워요. 전 프레야예요. 두 분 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애해끼입니다. 저 프레야 씨가 이브닝 위스퍼에 글을 쓰시는 작가라는 거 알아? 정말? 예전에 그쪽이랑 일해본 적 있었는데. 어, 무슨 일을 하셨나요? 전 프리랜서 디자이너 겸 일러스트레이터거든요. 그 신문에 쓸 캐리커처랑 인포그래픽을 조금 만들었었죠. 그럼 스티브랑 아는 사이신가요? 네, 같이 일하기 좋은 사람이었죠. 정말로요?
아니요, 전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한 클라이언트도 만나봤으니까요. 훨씬 심한 사람을 말이죠. 그 양반 디자인, 디자인 부서 소속이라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같이 일하라고 하면 절대 못할 거예요. <laughs> 그래도 그렇지 확실히 힘든 사람이긴 해도 최악까지는 아니에요. 뭐 물론 뭐든지 최악보다 더 최악이 있는 법이니까요. 여기서는 진상 손님들을 어떻게 상대해? 뭐 늦은 밤에 오는 곤란한 손님이라고 하면 술에 취한 사람이나 범죄자 정도뿐이야. 그거 엄청 곤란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꼭 그렇지도 않아요. 애해끼 녀석 주먹 좀 쓰거든요. 이 친구의 커피 끓이는 기술만큼 대단하진 않지만요. 칭찬 고마워. 천만에. 어쨌든 난 무슨 내용이든 써야겠어. 두 분은 이 친구에게 맡기고 저는 이만 가볼게요. 어디서 글을 쓰실 건가요? 멀리는 안 가고요. 그냥 저 구석에서 쓸 거예요. 창문 옆쪽이요. 거기가 제 전용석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좋은 글 쓰시길 바랄게요. <laughs> 노력해볼게요. 행운을 빌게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도 다른 자리로 옮기는 게 좋을까? 아니야, 여기 있을래. 알겠어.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지냈어? 뭐 괜찮았어. 일도 평소랑 비슷했고 기획서도 제 시간에 제출해서 부장님이 바로 돌아가도 괜찮다고 하셨고 게다가 오늘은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시더라. 그 부장은 항상 기분이 좋아 보이는 사람 같던데. 응, 그런 사람이긴 하지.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더 그러시더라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기분이 좋아 보여서 다행이었어. 너는 어땠어? 새로운 클라이언트랑 별 문제 없었어? 별 문제 있지. 참 골칫거리 클라이언트를 만났지 뭐야. 인터넷에 가끔 심한 클라이언트로 조롱하는 글이 올라오곤 하잖아. 딱 그런 글을 쓰기에 어울리는 사람이야. 불만을 말하자면 끝도 없겠지만 뭐 그런다고 나아지는 것도 아니니까 별 수 없지. 너도 인터넷에 조롱하는 글을 올리지 그래? 잠깐의 즐거움을 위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이루라는 거야? 나름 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은데.
애해끼 씨한테 곤란한 손님 대처법을 물어보는 게 어때? 괜찮은 생각인데? 혹시 곤란한 손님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나요? 주먹을 써야 할 정도의 심각한 손님은 말고요. 어, 저만의 방법이 있죠. 하지만 어떤 손님께든 다른 손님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건 좋지 않을 것 같군요. 아, 좋은 말씀이네요. 네 부모님은? 응. 부모님이랑 이야기해봤어? 했지. 잘 풀렸어? 그럴 리가. 부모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것저것. 기회도 안 주시겠대? 눈에 흙이 들어가도 엘프는 안 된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렇게 말했어. 네 쪽은 어떤데? 똑같아. 실은 아버지랑 주먹이 오갈 정도로 다투고 말았지 뭐야. 그래서 오늘 밤부터 당분간 파론네 집에서 머물게 됐어. 쫓겨난 거야? 그렇게 심하게 다툴 것까진 없잖아. 그래도 가족인데. 이제 그 가족들과는 일 초도 같은 지붕 아래에 있고 싶지 않아. 수입이 불안정해질 수도 있지만 지금 하는 일들로도 어떻게든 될 거야. 아니 그래도 어젯밤에도 부모님이 너에 관해서 얼마나 심한 소리를 했는데. 미안해. 두 분이 나에 관해서 뭐라고 말했는데? 종족에 관한 이야기라도 한 거야? 이제 그만하자. 듣고 싶어. 그냥 항상 듣던 소리였어. 엘프는 신성하고 우리의 불사 능력에 관해서 말했던 거야. 만약에 네가 나보다 먼저 죽으면. 뭐라고? 아니야, 아무것도. 내가 너보다 먼저 죽으면 천한 서큐버스한테 타락한 엘프 따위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을 거라고? 그래, 딱 그 이야기를 하더라. 그렇구나. 그럼 우리 이제 그만 정리하자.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우리 가족도 절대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일단 지금 이대로는 유지하자. 무슨 의미야? 우리가 만나고 있는 사실을 서로의 부모님이 알 필요는 없어. 부모님께 알리지 말고 유지하면 되잖아. 여태껏 해왔던 걸. 그러고는 어쩔 건데? 이 관계를 평생 유지하고 살잔 소리야? 너도 알다시피 우린 인간이 아니잖아. 그저 홀연히 도망칠 수는 없어. 그저 나이가 너무 많다고 허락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루아, 가족의 허락은 필요 없어. 나는 해야만 한다면 가족이 분열된다 해도 상관없어. 제발 그러지 마. 내 영생을 잃게 될 거라고. 너와 함께라면 상관없어. 조금도 신경 쓰지 않아. 너 때문에 더 복잡해졌잖아. 루아, 날 사랑해? 물론이지. 그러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우린 천생연분이잖아. 그렇게 비관할 필요 없어. 믿어줘. 분명 잘 될 거야. 지금은 제대로 생각 못하겠어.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루아, 잠시만. 불편한 이야기를 듣게 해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전 이 카페를 운영하며 다양한 이야기를 보고 들어왔습니다. 부디 꼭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좋을 텐데 말이죠. 혹시 술은 없나요? 아, 죄송합니다. 술은 없어요, 저희가. 아쉽네요. 그럼 따뜻하면서 진정시켜주는 음료라도 있을까요? 녹차 라떼는 어떠신가요? 녹차 라떼요? 그걸로 부탁드리죠. 녹차 라떼는 녹차랑 우유. 어, 녹차 한 번 더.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런 녹차 라떼는 처음이네요. 이미 최악의 날이라 더 나빠질 것도 없지만요. 아, 아, 죄, 죄송합니다. 다른 걸 만들어 드릴까요? 괜찮아요. 이걸로 충분해요. 근데 혹시 결혼하셨나요? 저요? 아니요. 그럼 사랑하는 사람 있으신가요? 제 카페를 사랑하죠. 아마 손님께서 듣고 싶었던 답변은 아니겠지만요. 뭐 사실 큰 대답을 바라고 질문한 것도 아니에요. 세계엔 정말 많은 생명체들이 있는데 전 하필이면 왜 그녀를 사랑하게 된 걸까요? 사랑하는 상대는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요. 열심히 노력하면 정할 수 있대요. 제 아버지가 그렇게 말하시던데. 아버지는 꽤나 가식적인 엘프거든요. 엘프는 죄다 가식적이지만요. 특별하고 가식적이고 영원히 사는 나쁜 놈들이죠.
하지만 손님은 그 영원한 시간 속에서 배우고 변하려 하잖아요. 그 영원한 시간이 영원한 지옥으로 변할지는 모르는 일이죠. 어쨌든 이제 가봐야겠어요. 동이 틀 때까지 혼자서 술이나 마시죠 뭐. 일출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는데요. 그럼 더욱 충분히 마실 수 있겠네요. 다음에 또 봐요. 프레야 씨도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보니까 구석에서 듣고 있었구나. 응. 너무 안타까워. 빨리 두 사람이 함께 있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네. 나도. 어쨌든 나도 가봐야겠어. 내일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야 해서 말이야. 알겠어. 그럼 나도 슬슬 네가 나가면 정리해야겠다. 오늘은 꽤 일찍 닫네? 응. 내일 재료가 다 도착하면 평소대로 영업할 거야. 알겠어. 그럼 좋은 밤 보내. 너도 잘 들어가.